이게 곧 진행이 됩니다. 8월달 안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물량을 뺏기는 것보다는 강하게 슈팅이 나왔었을 때, 자, 그럴 때를 우리가 단기적 관점에서 보자면은 노릴 수가 있겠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갔었을 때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21일 수요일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외인들과 기관 전부 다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시간 2시 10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외인들 73억 현재까지 순매수 기록 중에 있고요. 기관들도 약 50억 순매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인들과 기관이 최근에 살짝 흔들기를 했었죠. 자, 이렇게 다시 자리를 잡아가기 위한, 자, 이 과정 속에서 흔들기를 조금 했었지만 오늘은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결국에는 이게 유한양행의 이 이슈와 더불어 가지고 오늘 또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좀 강하게 쏠리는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금리 인하가 이제 다음 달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는 계속해서 호재를 받으면서 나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개인들은 오늘 소폭의 좀 매도세를 보이면서 반대되는 방향으로 지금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펼쳐지고 있다. 과거에는 기관과 개인이 같이 움직이는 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외인들이 따로 움직이는 이런 경향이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좀 차익 실현하려는 이 개인들의 물량, 이게 빠르게 가지 않다 보니까 좀 지루함을 사실 많이 느끼는 투자자분들이 많아요. 자, 그렇다 보니까 개인들의 이탈도 상당히 많은 편에 있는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우리는 절대 물량을 뺏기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승 여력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셀트리온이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굉장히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기대하는 거는 조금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먹거리가 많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셀트리온은 이제 시작이잖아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이 합병 이후에 어느 정도 다시 자리를 잡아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러면서도 매출이 동반된 이런 부분들로 이제 본격적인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절대 물량을 뺏기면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셀트리온을 선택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미국 법인장, 셀트리온 미국 법인장이 계속해서 강조를 했었던 이 bundling 전략 있죠. 이 bundling 전략 유럽에서도 굉장히 잘 통했었잖아요. 유럽에서는 dual formulation 전략을 썼다라고 한다면은 미국에서는 이제 bundling 전략으로 공략을 할 건데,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에서는 이미 램시마, 미국에서는 이제 인플렉트라죠. 그리고 짐펜트라, 유플라이마, 스테키마, 그리고 추가적으로 3종이 더 있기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이 시장에서 셀트리온의 입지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강프로와의 소통하는 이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이 방을 통해서 각종 재료라든지 이슈들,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좀 챙겨드리는 그런 알찬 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시작 5분 전에 화일약품이랑 미코바이오메드, 자, 두 종목 추천을 드렸죠. 각각 3%, 5% 깔끔하게 오늘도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재료나 이슈, 타점도 확인하면서 셀트리온과 관련된 이런 모든 정보들 뿐만이 아니라 매일 아침 이제 좀 괜찮은 종목들이 나오면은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방이기 때문에 입장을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잘 아시겠지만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뭔가를 요구하는 그런 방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좀 편안하게 들어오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 딱 하나가 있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버튼 있죠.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셀트리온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 자, 컨센서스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이랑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시면은 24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굉장히 차이가 크게 벌어지죠. 자, 이 이유는 말씀을 드렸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합병을 통해서 자, 영업이익이 다소 낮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결국에는 25년도죠. 자, 25년도를 이렇게 봤었을 때 매출액에 있어서도 대략 4천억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크게 좁혀지죠. 왜냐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주로 CMO, CDMO 쪽이기 때문에 매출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시에 여겨야 될 거는 이 영업이익이란 말이에요. 영업이익이 역전이 됩니다. 내년에 영업이익이 역전이 된다라는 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EPS 주당 순이익 가격이 급상승하는 거를 셀트리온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승을 하지만은 PER이 급격하게 떨어지죠. 멀티플이 급격하게 셀트리온이 떨어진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걸 곧이곧대로 우리가 적용을 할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50배수, 50에서 60배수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비슷한 수치로 우리가 대입을 했었을 때 가격이 훨씬 더 많이 상승할 여력을 충분하게 가지고 있다. 단순히 매출적으로만 보더라도 매출, 영업이익 이런 재무적 관점에서만 보더라도 셀트리온이 현재 주가보다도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충분히 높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셀트리온을 절대 지금 이런 자리에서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꼭 참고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다가 지금 이 처방 대상 질병을 늘리는 전략들을 제약사들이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류마티스 관련돼서 류마티스 임상 3상에 이제 짐펜트라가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40조 원이 넘는 이 시장이기 때문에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물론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인 유플라이마가 있지만은 짐펜트라까지 함께 이 시장을 공략한다라고 한다면은 한 가지의 약으로 IBD뿐만이 아니라 IBD가 대략 13조 원 정도 되고 류마티스가 대략 40조 정도 되죠. 이렇게 해서 53조 원 시장인데 여기에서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는 비율이 대략 1에서 3% 정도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분들은 자, 짐펜트라만 써야겠죠.
한 가지 약으로 두 가지를 동시에 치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 bundling 전략을 펼친다라고 했어요. bundling 전략이 뭐냐? 세트 판매죠. 세트 판매를 진행해서 고객들한테 보다 저렴한 가격에 많은 제품을 이렇게 줄 수 있는 이런 세트 판매, bundling 전략을 이제 마케팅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시장을 보자면은 기본적으로 미국에서는 이 IV 제형인 이 인플렉트라가 있겠죠. 그리고 SC 제형인 짐펜트라가 있습니다. 이게 인플릭시맙 시장을 직접적으로 공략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다가 아달리무맙, 자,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죠. 자, 유플라이마가 있습니다. 유플라이마가 있고 이번에 이제 캐나다에 진출을 했죠. 그리고 이제 곧 미국에도 진출을 할 예정인 스테키마가 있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3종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악템라라든지 오크레부스라든지 아니면은 코센틱스라든지, 자, 요것도 전부 다 뭐다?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라고 해서 범위가 굉장히 넓잖아요. 뭐 크론병부터 시작해서 말씀드렸었던 IBD 시장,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련 등등등등 정말 많은 분야가 있는데, 이 시장을 본격적으로 셀트리온이 어떻게 공략을 한다? bundling 전략을 가지고서 요렇게 공략을, 이렇게도 공략이 가능하고, 여기에다가 generic 제품들 있죠. similar 제품이 아니라 generic 제품들, 자, 요걸 가지고도 함께 bundling 전략을 펼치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게 짐펜트라만 보실 게 아니라 유플라이마도 함께 우리가 보시고 가야 된다. 이제 PBM의 정책이 휴미라를 선호 formulary에서 이제 뺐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유플라이마, 이 휴미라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이 가능하다. 그게 언제부터? 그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플라이마와 짐펜트라의 이 bundling 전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bundling 전략을 가지고 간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가격적으로나 효율적으로 경쟁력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20만원 선에 안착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죠. 20만원 선이 되면은 20만원 이후부터는 이제 호가가 500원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20만원 선을 버티면서 자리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대 양봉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단기간 내에. 자, 그거는 이제 TV 광고 대대적으로 진행을 하죠. 이게 언제? 이게 곧 진행이 됩니다. 8월달 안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물량을 뺏기는 것보다는 강하게 슈팅이 나왔었을 때, 자, 그럴 때를 우리가 단기적 관점에서 보자면은 노릴 수가 있겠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갔었을 때는 24만원, 25만원, 더 나아가서는 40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셀트리온은 먹거리가 많은 그런 종목이라고 강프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에, 소통방에 무조건 들어오셔가지고 소통하면서 매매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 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우리가 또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종목 있죠. 제가 매달 매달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올 수익이었죠. 매달 매달 올 수익이었죠. 자, 재료 이슈 실적이 확실한 기업 8월달 대박주, 요것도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것도 꼭 잡고 가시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좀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는데, 요 종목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8월달 대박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움직여야지만이, 행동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주식시장처럼 매일매일 매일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런 투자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좀 확신으로 만들어준 2분기 매출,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획기적으로 늘어나는데요. 자, 국가별, 제품별 수익성이 대폭 확대가 됐는데, 특히나 제가 눈여겨봤던 부분은 바로 이 수출 마진이 무려 27%에 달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출 마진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최소 5년치 이상의 수주 잔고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치는 매년 20% 이상씩 지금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는 전혀 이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우리가 확실하게 매집을 통해 가지고 강하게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명분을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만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 종목은 트럼프의 테마주로 확실하게 분류가 되고 있죠. 현재 미국 대선 해리스와 트럼프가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이렇게 초박빙으로 접전을 벌이면 벌일수록 관련 테마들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들 많이 보셨죠. 최근에는 해리스 테마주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이죠. 전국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5% 이상 앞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9월 10일 날, 다음 달이죠. 9월 10일 날 뭐가 있다? 9월 10일 날 ABC 방송을 통한 TV 토론이 처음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미리 미리 모아놔야지. 왜? 주가는 미리 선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8월 대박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중동 사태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란은 이미 피해 보복을 천명한 상태이고 중동의 확전 위기가 정말 말 그대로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여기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마스가 초강경파인 신와르를 이제 새 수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각국에서는 자국민들 철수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흑색 경보를 발령을 해가지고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중동에서의 긴장감 고조 혹은 전면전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확실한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강력한 AI 규제 법안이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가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통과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조만간에 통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들 초비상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수급들이 이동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가장 확실한 게 재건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종목은 우리가 잡고 가야 된다. 잡고 가야지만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이라든지 대응 전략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이랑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공개가 돼버리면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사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한 수익만큼 못 먹고 나올 가능성, 오히려 수급이 꼬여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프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을 우리가 잡아가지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셀트리온 지금 방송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외인들의 수급이 자, 100억대가 넘어갔습니다. 110억 정도 강하게 지금 요 자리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앞으로 점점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개인 물량들이 상당 부분 많이 이탈을 했단 말이죠. 외인들의 물량도 상당 부분 많이 이탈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이 결국에는 먹거리가 많은 셀트리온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 참여 방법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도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정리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같은 거 일절 안 가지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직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버튼 있죠. 따봉 버튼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